서양 미술을 봐도 전체가 뭐야? 서양 미술의 전체가 완벽한 플라톤이 말하는 형상의 예술 아니에요. 그게 십구 세기 말기에 오면서 비로소 현실적인 인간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철학도 결국은 이십 세기에 와서 이런 무아 사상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아가 내가 있다. 불변의 내 아가 있다. 이거 아까 substance 아니에요. 불변의 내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에 우선 그 구조주의적인 관점에 부정표를 던지고 나온 게 누구예요? 막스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너가 있는 게 아니라 네가 속한 계급의 아만 있는 것이다. 그 계급을 대변하고 있는 너지 얼어빠질 네가 어디 있냐? 그 계급의 이익으로 뭉쳐진 어떠한 opinion만 있을 뿐이다. 이런, 이런 거죠. 공산주의라는 한마디가 그거예요, 지금. 아가 아를 붕괴시키는 거죠. 프로이드가 연, 거기에 나와서 뭐라고 그래? 너는 너의 의식의 주체라고 개소리 말하는. 너는 네가 의식하기 싫어하는, 가장 두려워하는 의식, 망각하고자 너의 최대 존, 너의 존재 최대 망각의 대상이고자 하는 무의식의 주체다. 얼어빠진 네가 의식하는, 의식하는 주체냐? 너의 주어는 없다. 이게 프로이드란 말이야. 이해가 되잖아. 그 두 사람은 다 유대, 유대, 유대인들이지만은 다 유대 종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근데 아주 이제 본격적으로 니체가 나와서, 야, 이 새끼들아, 무슨 인간의 모든 가치고 모든 너의 주, 주체라는 게 다 이게 뭐냐면 네가 속한 도덕이라는 건 하나의 계보가 있는 것이다. 도덕의 계보라는 그 니체를 우리가 읽으려면 도덕의 계보라는 책을 한 권을 읽으면 니체가 끝나는 겁니다. 딴 책 아무리 읽어봐 소용없어요. 신이 죽었다 이런 얘기도 해봐야 니체를 이해 못해요. 니체의 핵심은 뭐냐면 도덕의 계보예요. 다 그것은 기독교적인 노예 도덕의 산물이다. 인간이 말하는 모든 휴머니즘, 이게 다 개, 개똥이다. 이건 개똥이다. 대중적 인간만 있을 뿐이다. 대중적 인간이라는 게 뭐야? 대중적 인간이라는 거는 모두가 똑같아지고자 하는 사회라는 거지. Slave, 그게 뭐 특징이 뭐야? 모두 똑같아지는 거야. 이게 노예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노예라는 건 모든 사회에서 다 똑같아지는 거야. 똑같아. 채찍으로 그냥 치면 거기에 따라서 쭉 움직여야 되고, 그냥. 해적선에서 딱 이렇게 움직이면 탕 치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노예, 노예라는 건 그대로 움직여요. 군대에서도 노예, 노예가 돼야지. 거기선 주인이 허락이 안 되는 거예요. 노예에는 모든 가치가 동일해지는 거예요. 균질적 사회를 원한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바라시는 우리 사회의 균질적인, 그래도 최소한의 기본에 공통되는 가치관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국정교과서도 만들어야 될 것이고, 이러이러이러.
국민들이 노예 도덕을 배워야겠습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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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대해서 자기 주장을 가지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뭐냐? 노예에 대해서 귀족이죠. 귀족의 극상의 귀족을 초인이라고 부른 거죠. 그게 초인이에요. 그 초인. 초인이라는 게. 그러면 이제 소쉬르가 나오면서 결국 언어를 가지고 인간의 언어라는 건 대상이 존재하는 대상에 대한 이름이 아니라는 거지. 언어라는 것 자체가 존재를 규정하는 것이라는 거지. 파르메니데스만 해도 언어와 이, 이 생각되어지는 것과 존재하는 것이 일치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있는 거예요, 파르메니데스에서는. 근데 소쉬르에 오면은 그거는 다 언어의 장난이라. 불란서 놈들은 양고기를 mouton, mouton이라고 하나? Mouton, mouton이라고 그러는데 살아있는 걸 sheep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건 양고기거든. 근데 이, 이 영어에는 이, 이 말이 없거든. 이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양고기, 양, 양고기하고 살아있는 양하고 이 고기 양자, 이게, 이게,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아, 우리가 내가 항상 하는 말도 했잖아. 핫 그러면. 이 새끼들은 이게 맵다는 거하고 뜨겁다는 것도 구분이 안 되는 놈들이거든. 그러니까 걔들은 뜨거운 거랑 이, 그 구분이 안 돼. 존재로서 구분돼 있지 않은 거예요. 이 언어가 그리는 맵이, 언어가 그리는 맵이 그게 바로 인간이다. 이게 소쉬르의 언어학적인 이제 혁명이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점이라는 게 소쉬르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 이제 그, 그 비트겐슈타인까지 이제 language as use, 언어라는 건 하나의 use, 사용일 뿐이다. 언어는 사과 다섯 개만 갖고 와도 실제로 사과 다섯 개만 갖고 오면은 그 더 이상 의미론이고 뭐 음운론이고 뭐 syntax고 따질 필요 없다는 거지. 사실 뭐냐면 파르메니데스가 말하는 언어와 사, 말하여질 수 있고 존, 생각되어질 수 있는 것은 존재하는 것이다라는 이 말이 집약적으로 깨는 게 지금 이십 세기란 말이죠. 이십 세기가 그걸 깨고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사상가들이 공통된 거예요.